오늘 성경책 문답 시간입니다. 오늘 창세기 이십삼 장, 이십사 장을 드립니다. 우선 창세기 이십삼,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올려드립니다.
이십삼 장. 사라가 백이십칠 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라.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아르바에서 죽으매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헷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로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는 일이 당신들의 뜻일진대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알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가 그의 밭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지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매, 에브론이 헷 족속 중에 앉아있더니 그가 헷 족속 곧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가 듣는 데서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의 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이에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오. 내가 그 밭값을 당신에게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내 말을 들으소서. 땅값은 사백 세겔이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이까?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따라 에브론이 헷 족속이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인이 통용하는 은 사백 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마므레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 곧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과 그 밭과 그 주위에 둘린 모든 나무가 성문에 들어온 모든 헷 족속이 보는 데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된지라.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굴에 장사하였더라. 마므레는 곧 헤브론이라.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헷 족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
창세기 이십삼 장의 본문을 통해서 문답식 성경 분해를 드리겠습니다. 질문 드립니다. 아브라함이 왜 헷 족속에게 매장지를 샀습니까? 답변은요, 나그네 의식을 가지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과 그 손, 후손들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 그럼에도 그가 나그네 의식을 가지고 산 까닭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 곧 영원한 본향을 사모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구 절, 십 절, 십삼 절입니다. 성도된 우리도 하늘의 본향을 소망하며 이 땅의 나그네로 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의 본향을 향해서 삽시다. 질문드립니다. 아브라함은 헷 족속들로부터 무엇이라 불리웠나요? 답입니다. 하나님의 방백입니다. 하나님의 방백입니다. 불신자들로부터 하나님의 사람이 인정받는다는 것은 그의 신앙과 행실의 모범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주님의 빛을 사람들에게 비추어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명하셨습니다. 연이어 성경분해 창세기 이십사 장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우선 질문부터 하고 성경은 끝나고 또 올려드립니다. 질문드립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이 절 삼 절의 말씀에서 어, 질문하는데요. 손을 환도뼈 밑에 넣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답입니다. 맹세하는 의미로 당시 유대인의 관습입니다. 환도뼈는 성기를 뜻하는 완곡한 표현입니다. 손을 그 밑에 놓고 맹세하는 것은 생명을 건 맹세이며 할례를 제정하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함을 뜻합니다. 질문드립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 족속 중에서 이삭의 아내를 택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약속의 후사를 보존하려는 아브라함의 신앙적 행위입니다. 성도들의 불신 결혼은 풍성한 삶을 빼앗기는 영적 결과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질문드립니다. 이삭을 고향으로 데려가지 말라고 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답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떠나온 땅으로 되돌아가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죠. 아버지의 신앙은 당대에서 그칠 것이 아니라 대대로 전해져야 합니다. 신앙은 강제로 되는 것도 말로 되는 것도 절대 아닙니다. 실제의 삶 속에서 보여주면서 가능한 것이 신앙 아니겠습니까? 질문드립니다. 이삭의 배피를 구하는 일에 있어서 아브라함이 믿는 하나님 섭리는 무엇입니까?
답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자를 앞서 보내신 것을 믿는 믿음입니다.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체험 속에서 이런 확신의 성숙한 신앙이 우려가 됩니다. 질문드립니다. 리브가의 첫인상은 어땠습니까? 답입니다. 아름답고 성, 정숙하며 온유하고 친절했습니다. 이는 그녀가 상대에 따라 달리 보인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나 그런 자세를 보여주었음을 말합니다. 성도들의 마음 자세도 이처럼 진실되고 온유하며 신앙적으로 정숙해야 할 것입니다. 질문입니다. 마땅한 신부감을 찾는 엘리에셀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여호와께 경배하고 찬송하는 반응이었죠. 기도의 응답을 받는 사람은 여호와께 경배하고 감사해야 하며 그 기도에 따라 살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응답의 혜택은 누리고 책임을 모면하는 세속적 신앙의 형태는 본받지 말라는 것입니다. 질문드립니다. 노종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셨습니까? 답은요, 신실하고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곧 값없이 허락하시는 무한한 은혜의 성실이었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를 끝내 지켜주시고 사랑으로 여행길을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대한 엘리에셀의 찬양입니다. 하나님을 사모하는 영혼들은 찬양이 끊어지질 않습니다. 라반의 신앙 특징은 무엇입니까? 답입니다. 겉모습은 훌륭한 신앙인처럼 보이지만 그 의도는 물욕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는 리브가가 받은 패물들을 보고 엘리에셀에게 달려갑니다. 그의 속마음은 결국 사람의 눈에 띄지 않지만 하나님 알고 계십니다. 오랜 세월이 지난 후 야곱에게 그 실체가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질문드립니다. 엘리에셀이 리브가의 가족에게서 무엇을 찾고자 했습니까? 답입니다. 리브가의 가족에게서 인자와 진실을 찾고자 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속성임과 동시에 성도들에게 요구하시는 덕목이기도 합니다. 즉 성도는 주의 인자의 진실에 따라 구원의 은총을 입었고 그에 따라 하나님을 경외하며 형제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질문입니다. 엘리에셀의 말을 들은 브두엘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답입니다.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가부를 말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이는 여호와의 뜻에 기꺼이 따르겠다라는 뜻이죠. 성도의 결정도 이처럼 여호와께 말미암는 일에 기꺼이 따르는 것이어야 됩니다. 문제는 그 일이 진실로 여호와께로 인한 것이냐를 분별하는 것이죠. 질문입니다. 이삭과 리브가의 결혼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답은요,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속 언약과 직결되는 구속사적의 의의를 갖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족장 집단의 혼사 문제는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개입 인도하신 섭리였습니다. 질문드립니다. 리브가의 결심 어땠습니까? 엘리에셀을 따라 신속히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알 수 없는 미래를 향해 머뭇거리지 않고 신속하게 떠납니다. 그녀의 결단은 하나님의 구속사역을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아비집에 대한 추억과 안전보장을 뒤돌아보지 않는 그녀의 자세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성도들의 본받을 점입니다. 질문입니다. 이삭이 들에서 무엇을 했습니까? 묵상했습니다. 그는 결혼을 위해 배우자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맺어주신 가정은 훌륭한 신앙의 가정을 이루는 초석이 되었습니다. 질문입니다. 리브가, 리브가가 이삭을 만나 어떤 행동을 취했습니까? 면박을 취하여 스스로 얼굴을 가리었습니다. 면박은 얼굴을 가리는 천으로 미혼녀가 상대방 앞에서 얼굴을 가리는데 사용됩니다. 이런 행위는 서로 혼인의 순결함을 드러내는 상징적 행위로서 오늘날 자유분방한 사회 풍조입니다. 이런 성도들이 지켜야 할 결혼관일 뿐 아니라 그리스도의 신부된 교회가 지켜야 할 영적 순결성을 나타냈습니다. 할렐루야. 창세기 이십오 장을 올려드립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이십사 장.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 허벅지 밑에 네 손을 넣어라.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종이 이르되 여자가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고 하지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이 나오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이까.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하라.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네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만일 여자가 너를 따라오려고 하지 아니하면 나의 이 맹세가 너와 상관이 없나니 오직 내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지니라.
그 종이 이에 그의 주인 아브라함의 허벅지 아래에 손을 넣고 이 일에 대하여 그에게 맹세하였더라. 이에 종이 그 주인의 낙타 중 열피를 끌고 떠났는데 곧 그의 주인의 모든 좋은 것을 가지고 떠나 메소보다미아로 가서 나홀의 성에 이르러 그 낙타를 성밖 우물 곁에 굴렸으니 저녁 때라. 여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올 때였더라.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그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의 소생이라. 그 소녀는 보기에 심히 아리따고 지금까지 남자가 가까이 하지 아니한 처녀더라. 그가 우물로 내려가서 물을 그 물동이에 채워가지고 올라오는지라. 종이 마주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내 물동이의 물을 내게 조금 마시게 하라. 그가 이르되 내 주여 마시소서 하며 급히 그 물동이를 손에 내려 마시게 하고 마시게 하기를 다하고 이르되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서도 물을 길어 그것들도 배불리 마시게 하리이다 하고 급히 물동이의 물을 구유에 붓고 다시 기르려고 우물로 달려가서 모든 낙타를 위하여 깃는지라. 그 사람이 그를 묵묵히 주목하며 여호와께서 과연 평탄한 길을 주신 여부를 알고자 하더니 낙타가 마시기를 다하매 그가 반세겔 무게의 금코고리 한 개와 열세겔 무게의 금 손목고리 한 쌍을 그에게 주며 이르되 네가 누구의 딸이냐? 청하건대 내게 말하라. 네 아버지의 집에 우리가 유숙할 곳이 있느냐? 그 여자가 그에게 이르되 나는 밀가가 나홀에게서 낳은 아들 브두엘의 딸이니이다. 또 이르되 우리에게 집과 사료가 족하며 유숙할 곳도 있나이다. 이에 그 사람이 머리를 숙여 여호와께 경배하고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셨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하니라. 소녀가 달려가서 이 일을 어머니 집에 알렸더니 리브가에게 오라버니가 있어 그의 이름은 라반이라. 그가 우물로 달려가 그 사람에게 이르러 그의 누이의 코고리와 그 손의 손목고리를 보고 또 그의 누이 리브가가 그 사람이 자기에게 이같이 말하더라 함을 듣고 그 사람에게로 나아감이라. 그때 그가 우물가 낙타 곁에 서 있더라.
라반이 이르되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여 들어오소서. 어찌 밖에 서 있나이까? 내가 방과 낙타의 처소를 준비하였나이다. 그 사람이 그 집으로 들어가매 라반이 낙타의 짐을 부리고 집과 사료를 낙타에게 주고 그 사람의 발과 그의 동행자들의 발 씻을 물을 주고 그 앞에 음식을 베푸니 그 사람이 이르되 내가 내 일을 진술하기 전에는 먹지 아니하겠나이다. 라반이 이르되 말하소서. 그가 이르되 나는 아브라함의 종이니이다. 여호와께서 나의 주인에게 크게 복을 주시어 창성하게 하시되 소와 양과 은금과 종들과 낙타와 나귀를 그에게 주셨고 나의 주인의 아내 사라가 노년에 나의 주인에게 아들을 낳으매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 아들에게 주었나이다. 나의 주인이 나에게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너는 내 아들을 위하여 내가 사는 땅 가나안 족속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아버지의 집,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하시기로 내가 내 주인에게 여쭈되 혹 여자가 나를 따르지 아니하면 어찌하리이까 한즉 주인이 내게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그의 사자를 너와 함께 보내어 네게 평탄한 길을 주시리니 너는 내 족속 중 내 아버지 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 것이니라. 내가 내 족속에게 이를 때에는 네가 내 맹세와 상관이 없으리라. 만일 그들이 네게 주지 아니할지라도 네가 내 맹세와 상관이 없으리라 하시기로 내가 오늘 우물에 이르러 말하기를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만일 내가 행하는 길에 형통함을 주실진대 내가 이 우물 곁에 서 있다가 젊은 여자가 물을 기르러 오거든 내가 그에게 청하기를 너는 물동이의 물을 내게 조금 마시게 하라 하여 그의 대답이 당신은 마시라, 내가 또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도 기르리라 하면 그 여자는 여호와께서 내 주인의 아들을 위하여 정하여 주신 자가 되리이다 하며 내가 마음속으로 말하기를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와서 우물로 내려와 깃기로 내가 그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내게 마시게 하라 한즉 그가 급히 물동이를 어깨에서 내리며 이르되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기로 내가 마시매 그가 또 낙타에게도 마시게 한지라. 내가 그에게 묻기를 네가 네 딸이냐 한즉 이르되 밀가가 나홀에게서 낳은 브두엘의 딸이라 하기로 내가 코고리를 그 코에 꿰고 손목고리를 그 손에 끼우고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사 나의 주인의 동생의 딸을 그의 아들을 위하여 택하게 하셨으므로 내가 머리를 숙여 그에게 경배하고 찬송하였나이다. 이제 당신들이 인자함과 진실함으로 내 주인을 대접하려거든 내게 알게 해주시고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내게 알게 해주셔서 내가 우로든지 좌로든지 행하게 하소서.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절하고 은금 패물과 의복을 꺼내어 리브가에게 주고 그의 오라버니와 어머니에게도 보물을 주니라. 이에 그들 곧 종과 동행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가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리브가의 오라버니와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이 아이로 하여금 며칠 또는 열흘을 우리와 함께 머물게 하라. 그 후에 그가 갈 것이니라. 그 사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만류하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하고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그들이 그 누이 리브가와 그의 유모와 아브라함의 종과 그 동행자들을 보내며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리브가가 일어나 여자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그때 이삭이 브엘라해로이에서 왔으니 그가 네게브 지역에 거주하였음이라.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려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오는 자가 누구냐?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의 얼굴을 가리더라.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뢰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할렐루야. 오늘은 창세기 이십삼 장 이십사 장, 이십사 장은 육십칠 절까지 다 올려드렸습니다. 오늘은 문답식 성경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샬롬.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할렐루야.